안녕하세요. 저는 광운대학교 전자정보공과대학 전기공학과 이일학번 이건우입니다. 수학 성적이 조금 떨어지면서 다른 부분에서 내가 활동을 많이 했었으니까 이제 학생부를 통해서 내가 강점을 보인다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도 내가 충분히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저는 일단 수학 동아리에 들어갔었고요. 수학 동아리 부장 활동도 하면서 교내에서 진행하는 활동도 했었고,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면서 수학에 대한 전공 지식이나 물리에 대한 전공 지식도 쌓을 수 있었고, 부장 활동을 하면서 리더십도 키울 수 있었고, 그러한 경험치도 쌓을 수 있었습니다. 네, 삼 학년 수학 성적이 조금 떨어지면서 그 성적은 이미 나온 거라서 이제 돌이킬 수는 없으니까 내가 이제 자기소개서라든지 면접이라든지 이 부분에서 만회를 한다면 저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학생부를 굉장히 열심히 봤었고, 학생부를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게 된 이유가 학생부를 제대로 모른 채 자기소개서를 쓴다면 자신이 시험 공부를 안 하고 시험을 치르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학생부를 정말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일단 자기소개서는 자신을 소개하는 글이기 때문에 어떤 체험을 통해서, 활동을 통해서 상황 설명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자신이 그 활동을 통해 얻은 것과 느낀 것을 어떻게 서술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자기소개서를 쓸 때 기존에 있는 글에서 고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글을 써서 다, 굉장히 다양한 버전의 자기소개서가 있어요. 이 말의 뜻이 뭐냐면, 저는 기-, 자기소개서를 수정할 때 기존의 글에서 수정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글을 열어서 글을 썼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자기소개서를 기존의 글에서 수정을 하다 보면 자신이 어떤 부분을 고쳐야 하는지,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에 저는 항상 자기소개서를 수정할 때마다 새로운 파일을 열어서 새로운 자기소개서를 써 내려갔습니다. 네, 저는 면접 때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이 나 자신을 어떻게 얼만큼 보여줄 수 있을까였어요. 그래서 학생부라든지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해서 예상 질문 리스트를 엑셀 파일에다 모두 정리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그 예상 질문에 대한 꼬리 질문도 서너 개씩 달아놓아서 예상 질문 리스트를 완성을 시켰습니다. 그 예상 질문 리스트에 이제 답변을 하나씩 달아보았는데, 그때 제가 생각을 했던 것이 면접도 자기 자신을 면접관님께 보여줄 수 있는 또 다른 기회이기 때문에 그때 답변을 할 때에도 그냥 장황한 상황 설명보다는 나 자신이 이 활동을 통해서 이러한 느낌을 받았고 얼마큼 성장할 수 있었다 라는 방식으로, 자신을 뽐내는 방식으로 답변을 달아놓으면 굉장히 의미 있겠다, 내가 자, 나 자신을 더 보여줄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답변을 달아놓은 것을 이제 숙지를 해야 되는데 그때는 항상 말을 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뭐 친구들 앞이라든지 아니면 거울 앞이라든지 아니면 그것도 부끄러우면 뭐 영상을 촬영하면서 해봤던 것 같아요. 면접은 결국 말로 해야 하는 평가이기 때문에 자기가 이것을 했을 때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면접 때 큰 감점 요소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친구들 앞에서 말을 해보면서 바로바로 피드백도 받아보고 그런 연습을 많이 했었습니다. 네, 일단 전기공학과는 광운대학교 전자정보공과대학에 소속되어 있고요. 전기공학과는 일단 현대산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전기에너지를 바-, 다루는 공학의 한 분야를 배울 수 있는 학과입니다. 전기공학과에서는 일 학년 때는 보통 교양 과목을 배우고요. 이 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회로 및 시스템, 전기기계, 전력전자공학, 제어공학과 같은 전공 과목을 배우게 됩니다. 전기공학과의 장점으로 하면 범용성인 것 같아요. 전기, 전자, 반도체, 코딩과 같은 다양한 분야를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취업을 할 때에도 다양한 길로 뻗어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광운대학교에는 전자정보공과대학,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그리고 공과대학의 공학교육 인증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공학교육 인증제도란 이 제도를 수료한 졸업생이 산업체의 수요와 글로벌 스탠다드를 충족했다라는 것을 인증해주는 제도입니다. 이것을 수료했을 때 취업을 할 때 아주 중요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공학교육 인증제도를 광운대학교에 오셔서 수료하신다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학생부 종합전형이 자기소개서도 써야 하고 면접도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만큼 자기 자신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은 전형이고 끝까지 그 누구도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전형이기 때문에 많은 친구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